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억 즐거운 생활 2학년 1학기 정혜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추억 즐거운 생활 2학년 1학기 여섯 번째 콘텐츠로 올라가고 내려오고라는 콘텐츠를 가지고 높은 하늘이라는 동요를 한번 불러보고자 합니다. 높은 하늘이라는 동요를 부르기 전에 우리는 올라가고 내려오고와 관련된 콘텐츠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구에서 오르고 내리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체육 활동을 하고, 뜀틀에서 오르기와 내리기를, 뜀틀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뜀틀을 밟으면서 오르락 내리기 하는 거, 그리고 뜀틀 위에 매트를 깔면서 누우면서 옆으로 도는 그러한 활동들을 합니다. 요즘 초등학교 운동장에도 있는 놀이기구가 있을 거예요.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을 텐데, 옛날에는 초등학교 운동장에 놀이기구가 무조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놀이기구를 통해서 체육 활동을 하면서 기구에서 오르고 내리는 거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재밌는 놀이를 하면서 공을 어떻게 뒷사람한테 줄 것인지, 뭐 숙여서 줄 것인지, 아니면은 위로 넘겨줄 것인지, 옆으로 돌려줄 것인지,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옆에 있는 친구와 같이 손을 잡으면서 이제 훌라후프를 넘긴다든지 이러한 활동을 한번 놀아보는 그러한 활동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림보 놀이 있죠. 이제 두 사람이서 이제 줄을 가지고 두 사람이서 이제 줄을, 고무줄이라든지 줄을 딱 당기면서 이제 그 중간에 넘어가는 친구가 이제 림보처럼 뒤를 젖히면서 갈 것인지 뛰어갈 것인지를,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가슴 높이, 뭐 배 높이, 허리 높이 하면서 림보 놀이를 하든지 이런 것들 할 수가 있고요. 음악을 들으면서 높고 낮음을 선을 그려보자 하면서 우리가 오늘 부를 높은 하늘은 노래 부르면서 한다든지, 또 이야기에 맞는 소리를 만들어 봅시다 하면서 우리가 이제 뭐였더라, 어떤 곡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예, 동물의 사역제, 생상스라는 음악가의 동물의 사역제를 참고를 하면서 음악 감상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마 학교 그 수업 시간에 체험하신 학교가 있을 겁니다.
교과서는 이렇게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제 우리가 부를 높은 하늘이라는 노래를 부를 건데요. 4분의 3박자 곡이라서 3박자로 이루어진 곡입니다. 강병항 선생님께서 작곡하시고 김미숙 선생님께서 가사를 쓰셨네요. 3박자 곡이기 때문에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를 표현할 때 트라이앵글은 한 박에만 치시고 캐스터네츠는 나머지 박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높은 하늘 멜로디 불러보고 반주 쳐보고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촬영 일자를 기준으로 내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제 이 영상 다 끝나고 주무시고 이제 내일 출근하셔야죠. 예, 재수없는 소리해서 죄송합니다. 하여튼 다 같이 한번 멜로디 한번 불러보고 반주 입혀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절로 돼 있습니다. 자, 시작. 높고 높은 하늘에는 무엇이 살까? 해님 별님 달님 구름 모여 살고요. 우리들은 엄마 아빠 모두 다 함께 행복 가득 웃음꽃을 피우며 살죠. 2절. 높은 산에 올라가면 무엇이 있을까? 파란 하늘 예쁜 새들 모여 있지요. 어둑어둑 밤이 되면 어떻게 될까? 아름다운 달님 별님 모여 있지요. 자, 이제 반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높고 높은 하늘에는 무엇이 살까? 해님 별님 달님 구름 모여 살고요. 우리들은 엄마 아빠 모두 다 함께 행복 가득 웃음꽃을 피우며 살죠. 높은 산에 올라가면 무엇이 있을까? 파란 하늘 예쁜 새들 모여 있지요. 어둑어둑 밤이 되면 어떻게 될까? 아름다운 달님 별님 모여 있지요. 감사합니다.